입니다. 어제 제가 그, 어, 뭐였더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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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치트 써서 그거 네모난 거 하고 그랬죠? 제가 다 만들어놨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건, 이건 그냥, 그냥 이건 스마트 무빙을 적용한 거고요. 네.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오늘은 먹어볼 겁니다. 일단, 음, 어, 저희 집으로 가서, 네, 여기에서, 예, 네, 네, 잠깐만요. 네, 네, 뮤직에서 제가 육으로 맞춰놨어요. 그런, 커가지고, 한 사로 정도 맞춰놔야 되거든요. 음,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이제 이걸 먹어볼 거예요. 네. 됐습니다. 아, 여기 아닌데. 렉이 좀 걸리네요. 이제 이게 들어가가지고. 이쪽에서 일단, 이것 좀 만들고요. 네, 이렇게 집을 찾아야죠. 제가 여기네요. 일단, 아, 일단,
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이십 년 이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나이 된 거야.
잠깐만요.
망설일 거 하나 없어. 그냥 들이받았지. 하지만 내 인생 하나의 시련이 남았네.
음,
내 인생의 위기.
음, 여기 있네요. 여기네요. 네.
네, 됐습니다. 이걸 좀 퍼주고요. 네, 여기다 좀 퍼주고요. 네. 일단, 네. 어, 저기다 놓고요. 일단, 이제 핫도그를 먹어볼 겁니다. 이거 좀 퍼지게 하고 됐네요. 와, 와, 제발, 제발, 제발. 네, 핫도그는 꽤 많이 채워주네요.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어, 더워, 더워, 더워. 제발. 네, 살아났군요. 이제 이걸 먹어봅시다. 이 모르겠지만 콩 같은 거. 네, 이건 그냥 안 채워주네요. 이 아이스크림은 실컷 다 채워주네요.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안 먹어본 게 지금 없네. 네. 어, 이건 마지막이고. 와! 네, 기다립시다. 됐네요, 이 정도는. 네, 이걸 먹어봅시다. 별로 안 채워주네요. 어, 한 칸 채워주네, 이건. 이게 두 개 있어서 다행이다. 이제 이 마지막 이걸 먹어볼 거예요. 제가 리뷰한 거 있잖아요. 아씨, 이것 때문에 안 돼. 리뷰한 거 있잖아요. 이거 장난감 세트 있잖아요. 네, 그거. 오. 네. 네. 이때다 호잇! 네, 이걸 먹어봅시다. 이건 다 채워졌었죠? 아, 아, 맛있다. 이것도 먹을 수 있나? 아이스. 아, 이게 아이스구나. 먹을 수 있나 봅시다. 어, 이것도 먹어지네요. 근데 별로 안 채워주네요. <laughs> 반칸 채워주, 한 칸 채워, 아니, 반칸이네, 반칸. 남아있는 거 사, 아, 참. 이거 먹고 못 먹었다. 이 감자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우와. 아, 한, 네 칸 정도 채워주네요. 네, 그렇네요. 이건 뭐지? 먹어지나? 차, 차. 먹어진다, 먹어진다. <laughs> 딸랑 한 칸 채워주네. 네 칸 채워주는 거 같네요. 음, 내가 물을 지나가겠소이다. 갑시다. 에이, 야, 우와, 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안 가지네요. 블럭 처리가 됐나? 네, 스피드, 스티브다, 이, 네. 우, 일단, 네, 아, 멈추네요, 또. 오, 예! 예! 저도 이런 기능을 처음 봤어요. 매달리기 해볼까요, 매달리기? 해봐. 오, 가자. 슈. 매달리기. 네. 어이. 네, 잠깐만요. 아, 좀 뜰 거요.
그, 그 모드가 뭐임? 그 모드가 뭐임?
네, 역시 재밌네요. 자리에 가서 점프! 여기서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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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밀기 내려오기. 네, 여기까지. 어? 네. 여기까지 날라의 마인크래프트였습니다. 네, 날라의 마인크래프트였습니다. 어때? 재밌으셨나요? 네, 이, 이, 맥도날드 모드 이 편! 네, 오랜만에 들어왔죠? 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